UN 영어 뉴스 놀이 student loan forgiveness Biden cancels 10,000 dollars i n s t i t u t i o n a debt f o r m i l l i o n s 학생 대출 용서 미국 대통령 바이든은 만 달러를 취소한다 학생 대출에서 학생 부채에서 수백만 명들을 위해서. 첫 번째 문입니다. U.S. President Joe Biden will cancel up to $10,000 in federal student loans for millions of Americans who can 풀 온, less than one hundred twenty five d o l l a r s each year. 미국 대통령인 조 바이든은 취소할 것이다. 최대 만 달러까지 연방 정부 어, 학생 대출에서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을 위해서 매년. 12만 5천 달러 미만을 버는 미국인들. 오늘의 포인트는 업투로 하겠습니다. 업투. 학생 부채를 취소해 주는데 최대 최대라는 의미가 업투에 들어가 있습니다. 만 달러까지. 그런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항상 up to, 두 개가 같이 온다는 것, up to. 오늘의 영어 뉴스 놀이 끝.